저는 공부가 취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G 채널의 하이지입니다. 오늘 주제는 진로인데요. 사실 여러분들이랑 어떻게 진로 얘기를 시작할까 하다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서 어떤 주제로 시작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교사 생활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 공부 얘기로 처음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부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지금 잠시 생각해 보시겠어요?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한국 사회에서 공부하면은 뭔가 열심히 해야 되는 것, 학생으로서의 본분, 학생이 아니더라도 약간 자기개발의 상징, 꾸준히 해야 되는 것, 무한 경쟁 사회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 약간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공부 이퀄 자기관리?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는 어떤 건가요, 여러분? 토익 공부? 그렇지 않으면 자격증 공부? 근데 여러분들 그런 것만 공부라고 할 수가 있나요? 저 지금 시험 기간인데 사실 저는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시험 공부 안 하고 있고요. <laughs> 저는 굉장히 열심히 유튜브 공부와 인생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공부라는 게 우리가 생각보다 너무 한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아닐까요? 제가 이제 인트로에 저는 공부가 취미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공부라고 하면 너무 제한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 되게 다양한 공부가 있거든요, 세상에는. 저는 학생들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모든 사람이 머리로만은 먹고 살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의 범위를 너무 우리가 좁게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것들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공부를 하고 싶고 또 그 공부가 왜 하고 싶나요? 저는 공부가 누구나 느끼겠지만 공부가 제일 잘 되는 때는 정말로 자기가 공부하고 싶을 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를 하고 싶지 않다면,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공부가 있는데 그것을 외적인 상황 때문에 미루고 있다면 절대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공부를 먼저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는 게 망설여지고 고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시험 공부라는 것은 저의 개인적인 주관이긴 하지만 시험 공부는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시험 공부라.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되지 않나요? 이게 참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만큼이라는 게 애매하긴 한데, 사실 여러분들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한다고 해서 시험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요. 많은 시간을 투자해요. 그렇지만 100% 다 완벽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시험 공부를 한다고 해도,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결국 시험에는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그 어떤 문제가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그것은 저희가 10시간을 투자하던 100시간을 투자하던 어차피 내가 안 볼 영역들은 안 봐요. 단순히 내가 보는 영역을 계속 반복해서 볼 뿐이에요. 시험 공부할 때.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공부법 관련해서도 이제 영상을 짧게 올려보려고 준비 중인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내가 시험 공부하는 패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전체적으로 이제 내가 꼼꼼히 내가 안 봤던 영역까지도 골고루 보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시간이 많다고 해서 나는 골고루 보는 스타일이 아닌지, 그런 것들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시간이 많다고 해서 좀 더 꼼꼼히 보는 스타일이 아니고 봤던 것을 반복해서 보는 스타일이라면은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공부와 해야 할 공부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이만 줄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그리고 제 말이 항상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다음번에 더 활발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이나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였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